농촌 마을에 사는 김모 씨. 며칠 전 마을에 버려진 항아리에서 이모 씨와 함께 발견한 1억 원 상당의 현금을 어떻게 할지 말싸움을 벌이다 이 씨에게 둔기로 맞았다고 주장합니다. 경찰에 신고하자는 주장에 이 씨가 맞섰고 이 과정에서 이 씨가 격분해 둔기로 때렸다는 겁니다.
아무리 내가 힘들어도 이건 아닌 것 같다. 그리고 그 주인도 애타고 힘들 수 있잖아요. 얘기해서 형님 그거 돌려주자. 실각이 있었죠. 막 멈추고 하다 보니까.
이 씨 말은 다릅니다. 현금을 발견한 모습을 목격한 김 씨가 돈을 요구해 70만 원을 줬는데 이후 집으로 찾아와 돈을 추가로 요구하면서 행패를 부렸다는 겁니다. 그리고 발견한 현금은 1억 원이 아닌 660만 원이었다고 주장합니다.
아니 돈을 어머 1억 원 되는데 왜 그거밖에 안 주냐 이런 식으로 다 나오니까는 나는 황당하지 않겠어요? 사실대로 얘기하고 70만 원을 줬더니 그냥 갔어요. 고맙다고. 그 다음날 또 와가지고 또 들어서 아 이거 얼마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.
현금은 두 사람 간의 폭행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경찰이 습득 경위를 확인하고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. 현금 다발이 들어있던 항아리가 발견된 곳입니다. 주변에 설치된 CCTV가 없다 보니 누가 버렸는지 또 주인이 누군지도 확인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처럼 길이나 공공장소에서 돈을 줍거나 귀중품을 습득하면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. 주인에게 돌려주려는 시도 없이 본인이 소유하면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. 이를 사용했을 때는 절도죄가 성립해 6년 이하의 징역이나 1,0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주인에게 돌려주면 법적으로 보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유실물법은 물건가액의 5에서 20% 범위에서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명시하고 있고 6개월 동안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소유권은 주운 사람에게 돌아갑니다. 이번 사건의 경우 습득 후 주인에게 돌려주려는 시도가 없었기 때문에 주인을 찾더라도 보상금을 요구하거나 소유권을 주장하기 어렵고 오히려 일부 사용한 정황까지 있어 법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.